자, 오늘도 그 시간이 찾아왔죠. 네. 최근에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진행을 못했었는데 하드코어 라테일 이어서 합시다. 오야, 방금 피 까이는 거 봤냐? 야, 이거 뭐야! 하... 망했네? 아, 진짜 이걸 망한다고? 아니, 이렇게 허무하게? 적들을 얕보다가?
크크크크 몸만 없는 줄 알았는데 목숨도 없네. 크크크.
아, 그러지마. 나도 죽을 줄 몰랐어. 네이버 탈퇴하시는 이유가 뭔가요? 어... 죽으면 리셋이라. 네이버 라테일이었습니다. 예. 탈퇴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. 아, 또 계정 만들자! 그 신규 계정 또 만들 동안 직업 하나 어, 고르고 있읍시다. 그래, 이번에는 주얼이 아니라 더 좋은 직업 나올 거예요. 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제발, 어? 제발 초반에 좋은 친구 좀 나와라. 부탁한다. 제발! 아씨, 도가 나와야지. 옥이 왜 쳐나와! <coughs> 아, 진짜 꼭, 꼭 이런 것만 나오더라, 진짜. 꼭!
A few moments later.
평판 열리고 가자. 여거 다음에가 시청이었죠? 시청. 뭐야? 뭐야? 여기 하드야? <coughs> 하드야? 하, 진짜 잘못 들어왔어. 아, 그래 그래 그래. 뭐 어떻게 하냐. 이것도 내 실수인데. 그래, 다음 할 직업이나 정합시다. 어, 다음 할 직업은 내일 하든지 합시다. 아, 그래. 흑용옥 말고 주얼 말고 다른 좋은 직업. 야, 이참에 좋은 직업 가자. 어? 사면 쓰레기는 피합시다. 좋은 직업 나와가지고 이걸로 마무리하자 우리. 또 엿대지 말고 또 실수하지 말고, 알았지?